출근 길 십 분 조쉬윤의 쉬운 SPA 레벨업 특강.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의 SPA 학습 가이드 조쉬윤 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고급 레벨 첫 시간으로서 어, 오리엔테이션과 첫 번째 진도를 나가보실 텐데요. Giving Opinion 파트를 공부할 거고 주제는 culture입니다. 그러면 그 전에 우리가 어떻게 고급 레벨을 준비하면 될지 오리엔테이션을 간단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피에이란 시험에 여러분들이 이미 익숙해진 상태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에스피에이란 시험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실 테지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대면 인터뷰 형식이라는 거 이미 잘 알고 계실 테고, 그리고 십삼 분 정도 가량 시험이 진행된다라는 것도 알고 계실 겁니다. 어, 인터뷰는 이 대일로 진행이 되는데 이게 꼭 recording이 된 다음에 다시 한번 이 차 채점이 들어간다라는 사실 알고 계시고요. Recording 되는 것까지 감안을 해서 발음을 좀 더 또렷하고 또 강조해가면서 표현하는 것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제별 학습 목표를 세울 텐데요. Giving Opinion 파트에서는 우리가 주제별로 어떠한 것들을 얘기해야 되는지 핵심 표현들이나 브레인스토밍을 많이 해두는 것이 점수를 level up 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어, 항상 내 의견을 얘기하는 거니까 주장을 얘기하고 뒷받침하는 문장들을 짜임새 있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진과 그래프 문제가 나올 텐데 여기서는 그래프를, 사진이나 그래프를 비교하고 대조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이 두 개의 사진이나 그래프 같은 데에서 어, 뭔가 공통점이 뭐고 차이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어떤 게 도드라지게 차이가 난다 등의 표현들을 사용해서 어, 비교하고 대조하기를 말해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객관적인 정보 전달을 굉장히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객관적인 정보와 주관적인 생각을 잘 섞어서 얘기하는 걸 연습하실 테고요. Listening 그리고 summarizing 파트가 있는데 여기서는 효율적으로 listening 한 것들을 summarize해서 연습하는 것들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수치나 정보 같은 게 있다면은 똑같이 전달하는 거, 그리고 paraphrasing해서 전달하는 것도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고급 레벨은 어떤 레벨을 맞추고 있냐? 일부터 팔 레벨 중에서 우리가 육 레벨에 맞춰서 수업을 하게 될 거고요. 육십오 점에서 칠십사 점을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고급 레벨 어, 육 레벨에서는요, 어, 다양한 의견들이나 생각들을 얘기하는데 디테일한 생각들을 좀 더해서 얘기할 수 있다라는 뉘앙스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에러가 어느 정도는 허용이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SPA 준비를 해야 되냐? 고급 어휘, 고급 레벨인 만큼 반드시 학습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문장들도 고급 수준의 문법들을 활용해서 전달력을 키우면서 얘기를 하시는 것을 연습하겠습니다. 그리고 model answer 같은 거를 활용을 해서 어, 연습을 하는 방법을 택하실 텐데요. 어, 반복 연습을 통해서 브레인스토밍을 완벽하게 하고 가시는 것이 어, 철저하게 고급 레벨을 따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유형별로 학습 전략을 달리해서 우리가 공부해 보시겠습니다.
그러면 Speaking Questions 오늘 첫 번째 토픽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실 텐데요. 질문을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What are the advantages of globalization? 세계화의 장점이 무엇인지를 물어봤습니다. 세계화라고 하는 것의 장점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고민을 많이 해보는 토픽이긴 하지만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려고 한다면 벌써 어휘부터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고급 랩의 어휘를 많이 활용하는 걸 연습하실 거고요. 문법도 역시 고급진 문법들을 많이 활용해 주실 거고요. 논리적인 전개를 통해서 문장을 연결하고요. 시작하고 마무리 항상 중요하다는 것을 생각해 주시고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문장을 유기적인 관계로 묶어서 대답하는 것을 연습하시겠습니다. 그러면 어휘를 보실 텐데요. culture라고 하는 문화라고 하는 주제 어휘에서 우선 dialect라고 해서 방언이나 사투리를 얘기하는 단어 반드시 써주시면 좋겠고요. 우리나라 안에서도 다양한 방언들이 존재하고 있죠. 그리고 diffusion이라고 해서 문화 등의 전파나 보급을 얘기하는 거, ethnic이라고 해서 민족의, 종족의, 인종의, heritage, 유산이란 뜻 잘 알고 계실 테고요. ethical이라고 해서 이거는 윤리적인이란 뜻이 됩니다. 별표해 주세요. civilization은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문명이란 뜻이 되고요. culturally acceptable, 문화적으로 허용이 되는, 받아들여지는 acceptable이란 표현을 활용해서 culturally acceptable 연습해 주시고요. cultural conflict, conflict는 차이나 갈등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문화 차이를 cultural conflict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cultural diversity라는 단어도 나오는데요. cultural 문화와 관련된 거니까 cultural이나 culturally 뭐 이런 단어들을 변형시켜서 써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문화적 다양성 diversity를 cultural diversity 얘기해 줄 수 있겠습니다. 고정관념이라고 하는 단어, 문화 얘기할 때 빠질 수 없는 단어인데 stereotype이라는 단어 얘기해 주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편견이나 편향이라는 단어 이것도 사용해 주시면 좋겠고 세계화라고 하는 단어 앞에서 한번 얘기를 했고 우리 주제라는 거 생각해 주시고 함께 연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 문장 만드는 것부터 함께 해보실 텐데요. 세계화라는 것의 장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globalization이라고 하는 단어를 직접적으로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information과 테크놀로지와 프로젝트를 널리 퍼지는 것을 얘기한다. 나라들 사이에. Among은 뭐뭐 중에라고 얘기를 하지만 국가들 사이에, 국가들 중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많은 benefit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시작 문장을 얘기했기 때문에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로 얘기를 했고요. Globalization이 허용합니다. 사람들이 쉽게 다른 문화를 접근할 수 있도록 허용한다라는 문장을 사용했습니다. 그게 뭘 포함하냐면 음악이나 예술이나 음식 등을 포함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예를 들면 대부분의 음식들, 요즘 사람들이 소비하고 있고 먹고 있는 대부분의 음식들은요, globalization의 제품이자 세계화된 제품들이다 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유를 얘기해 주면 좋겠죠. 본론에서. 두 번째 이유는 due to 네모해 주세요. Secondly도 사실 네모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globalization 때문에요. Big company들은요, 쉽게 그들의 임금을 낮출 수 있다. 그들의 노동 비용을 낮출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죠. 그리고 그들을 그들이 relocation 할 수 있다. 사무실을 다른 데로 옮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공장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더 낮은 가격에 제품을 생산할 수 있다라는 표현을 본문에 넣어줬습니다. 마무리 문장 함께 보실 텐데요. Although가 나왔습니다. 그럼 뒤에 기대되는 문장이 있죠. Negative impact 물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정적인 임팩트가 있을지라도요. 사회에 나는 생각해. I believe를 think 대신에 썼죠. 어, 더 많은 benefit이 있다라고. 여기서 지금 이것도 물결해 주시기 바래요. Disadvantage랑 negative impact를 paraphrasing해서 썼다라는 거. 그래서 negative impact나 disadvantage보다는 benefit이 더 많다라고 나는 생각해라고 깔끔하게 문장을 완성했습니다. 자, 그러면 model answer 듣고 오시겠습니다.
Globalization is the spread of information, technology, and products among countries, and it has many benefits. First of all, globalization allows people to easily access foreign cultures, which include music, art, foods, and so on. For instance, most of the foods people consume these days are the product of globalization. People can enjoy authentic Mexican food without having to visit Mexico. Secondly, due to the globalization, big companies can easily lower labor costs. They can relocate their offices, factories, and distribution centers to manufacture and produce their products at lowered costs. It is not only good for the companies, but it is also beneficial for consumers. The customers can enjoy a larger variety of choices within the same price range. Although globalization has some negative impacts on the society, I believe there are more benefits than disadvantages.
네, 음원 듣고 오셨는데요. 고급 레벨인 만큼 우리가 답변의 길이를 조금 더 어, 디테일하고 길게 뽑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중급이나 초급보다 문장이 좀 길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겠고요. 스크립트 자세하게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세계화는 이런 것들을 얘기한다라고 앞에서 얘기했습니다. Information이나 뭐 테크놀로지 그리고 product, 나라들 사이에 이런 것들을 얘기한다라고 얘기했고요. 더 많은 그리고 benefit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첫 번째로요. Globalization이 사람들이 쉽게 다른 문화를 받아들이도록 해준다라는 표현을 했고요. Allow라고 하는 동사도 얘네가 굉장히 많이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양한 문화에 뭐가 포함되어 있냐면 music이나 food, art 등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예를 들면은 요즘 사람들이 먹는 음식들은 대부분의 globalization이 되어 있는 음식들이라고, 제품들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어, 사람들은 멕시코에 방문하는 것 없이도요, 멕시칸 정통 음식을 즐길 수 있다. Authentic Mexican food, authentic이라고 하는 거 전통의 이런 뜻이니까 반드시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요. Globalization 때문에 big company는 대기업을 얘기하겠죠. 그들의 그 노동비를 낮출 수 있다. 그리고 그들의 오피스를 오피스나 사무실을 relocation 할 수 있다. 옮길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들의 제품들을 더 낮, 낮은 가격을 들여서 만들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not only가 나왔으니까 여기 but이 또 나오겠죠. But also. 어, 좋은 회사를 위해서만 좋은 것은 아니다. 그리고 customer를 위해서도 이것은 좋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Not only but also 반드시 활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customer는 더 다양한 종류의 선택권을 즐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같은 가격대에. 그래서 여기 표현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들어갔죠? 이 표현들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negative impact를 가지고 있을지라도요. 내 생각에는 I believe나 I think 넣어주시고요. 더 많은 benefit이 있다. Disadvantage보다는 benefit이 더 많이 있다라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이번에는 follow-up questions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는 너는 어떤 것을 선호하는지 물어봤습니다. 선호하는 거 물어보죠. 그래서 너가 monoculture에 사는 걸 좋아하는지 아니면 multicultural society에 사는지, 단일 문화에 사는 것을 좋아하는지 아니면 다문화 사회에 사는 것을 좋아하는지 선호하는 것을 물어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선호도를 먼저 얘기해 주신 다음에 주장을 뒷받침하는 문장들을 생각해 보셔야 되겠죠. 두 번째는 어, different types of stereotypes, 다양한 종류의 편견에 대해서 말해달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왜 이게 나쁜지, 스테레오타입을 갖는 것이 왜 나쁜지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는 첫 번째 문제에 해당되는 model answer를 듣고 오시겠습니다.
Would you prefer to live in a monoculture or a multicultural society? Some people say that living in a monoculture society is less stressful than living in a multicultural society because you don't have to watch out for what you say. However, I still prefer to live in a multicultural society because I think it has more benefits. First, I will get to experience different cultures, new lifestyles and habits, and try out interesting cuisines. A multicultural society means that there is a diversity of cultures, and individual differences can be better tolerated. I will get to see interesting and stimulating ways of lifestyles, and it will allow me to open up to a broader sense of mind. Second, people can learn different languages when they live in a multicultural country. They can be immersed in a culture that they want to learn, and this is one of the most effective ways to learn a different language. Also, they will get to make new acquaintances and friends while learning how to speak in a different language. Overall, I prefer living in a multicultural society because I get to experience new cultures and learn a new language more easily.
네, 음원 듣고 오셨습니다. 이번에는 어, 어떤 것을 선호하는지를 물어봤습니다. 어, 단일 민족 문화에 사는 것과 다인종 다문화 국가에 사는 것, 다문화 사회에 사는 것 중에 어떤 것을 너는 선호하니? 라는 질문을 했기 때문에 나의 선호도를 설명하면서 얘기를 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Living in a monoculture society가 덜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고 얘기합니다. 뭐뭐보다요? 다문화 다인종 국가에 사는 것보다는 덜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because로 받았죠. You don't have to watch out for what you say. 네가 뭐라고 하는지를 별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다. 하지만 however라는 표현을 했기 때문에 나의 의견은 다르다라는 것을 여기서부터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나는 여전히 선호합니다. 다문화 국가에 사는 것을 선호합니다. 왜냐하면은 나는 여기 사는 것이 더 많은 benefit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benefit에 관련된 내용들을 지금부터 first부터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내가 다양한 문화를 경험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라이프 스타일이나 habit 같은 거를 포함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try가 먹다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다양한 종류의 음식을 먹을 수도 있다. cuisines 여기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문화 국가에 산다라는 다문화 국가는 어, 다양한 문화가 있다라는 것과 그리고 개인차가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요. 이것이 용인된다라는 표현을 tolerated 이렇게 썼습니다.
그 다음에 나는 또 흥미로운 것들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요. 여기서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사람들이 언어를 배울 수 있다라는 것도 장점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문화 국가나 다인종 국가에 살게 되면은 단일 민족이 아니기 때문에 언어적인 특성도 무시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다양한 언어를 배울 수 있다라는 걸 얘기하고요. 그리고 이 밑으로 가서요. Also, they will get a make a new acquaintance. 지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friend를 만들 수 있다. 새로운 문화를 배우면서 어떻게 그들이 다른 language를 연습하면서 배우면서 말해야 되는지를 배우면서 어, 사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전체적으로라는 overall, 이거는 마무리할 때 뉘앙스를 주기 위해서 반드시 써달라고 말씀드렸고요. 내가 앞에서 얘기했던 걸 다시 한번 받아서 얘기를 하겠죠. 어, 다문화 국가에 사는 것이 나는 더 좋다. 왜냐면 새로운 experience를 할 수 있다. 문화들을. 그리고 새로운 language를 배울 수 있다. 그래서 첫 번째랑 두 번째에서 얘기했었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one point lesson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그 model answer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조금 develop해서 어휘들을 가지고 어떻게 문장으로 만들 수 있는지 활용해 보도록 할 텐데요. Monoculture라고 하는 건 단일 민족 사회나 단일 문화 사회라고 앞에서 말씀드렸고 그 반대말이 multicultural society, 다문화 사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Multi인데 multi라고 미국식 발음을 해주셔도 좋고요. A diversity of cultures, 다양한 문화 얘기할 수 있고요. Individual differences는 개인차를 얘기합니다. Tolerate가 아까 수동태로 사용이 됐었는데요. 용인하다, 참다, 견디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럼 이 중에서 monoculture, 단일 민족 사회와 그리고 multicultural society, 다문화 사회를 가지고 문장을 두 개를 develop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monoculture. 자, I could say that Korea seems like, 한국은 보입니다. 단일 민족 사회인 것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두 번째 multicultural society에 대해 설명할 건데 I believe that a multicultural society has much more diversity of cultures and individual differences than a monocultural society. 비교급도 사용을 했고요. 다양한 문장을 활용하면서 길이를 좀 늘렸죠. 그래서 여기 두 개의 단어를 반드시 활용을 해서 문장 develop 해보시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고급 레벨인 만큼 우리가 고급 어휘와 문법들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그리고 중급이나 초급보다 더 긴 문장을 스크립트로 내가 얘기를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반복 학습을 해주신다면 고급 레벨에 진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